내가 살짝... 기타까지 잘 쳐야 돼요. 어... 그래. 오케이, 오케이. 너 네. 같은데 꼭 나아요. <laughs> 으취야. 아, 요래안 <laughs> 돼. 아, 아, 좀... 안 된대. 안 들려. 안 아, 돼, 안 돼. 가르쳐줘. 홍보 요정이야, 홍보 요정. 차라리 아, 분기점 넘자. <laughs> 정보 드립니다. 정보, 이 노래는 1등 바, 스케이버스 오픈. 만나면 돼, 진짜. 또한 고기가 쓱 들어오셔야 된다. 엄마 끊어. 아, 그래, 아, 끊어. 오오오하게 들어오거든. 이젠해야는해 어. 돼. 누구니까? 이제 해 줘. 이리 이리 이더 가지 더 가지 마. 가니다 나가라고. 밀어. 아, 형 해라. 어? 아, 형 해라.